자, 출발할까요? 좋은 시간 되세요. 여기 여학생들 옆으로 조금만 당길까? 여기가 자리가 넓구나. 옆으로 우리 아디다스 여학생 옆으로 조금만 가봐요. 자리 아니 이쪽으로 와야지. 너 왜 글로 가? 아니 일로 오래니까 일로. 여기 네 분이 자리가 좁잖아. 옆으로 조금만 당겨봐요. 여기 네 분. 옆으로 조금씩만 더 쭉. 우리 총각 거기 옆으로 조금씩만 더 당겨봐요. 자리 넓게. 예, 됐어요. 우리 나이키 코르테즈 신은 아가씨 안녕하세요. 네, 그 죄송한 부탁이 있는데 하나 좀 들어주시면 안 될까요? 배에 힘 조금만 더 주시면 안 될까요? 네, 감사합니다. 너 돌아가면 되게 부담스러울 것 같아서. 어? 자, 그럼 출발할까요? 좋은 시간들 함께 하시고요. 어우, 야, 이번엔 이쁜 아가씨들 되게 많네. 와. 야, 이 세상에나, 와. 야, 지금 뭐야? 여기 지금 커플 한 쌍 빼놓고는 다 여자인 거야? 와, 대박인데? 자, 그럼 우리 처음 시작이니까 또 한 번 한 번 또 만나드리러 가야죠. 우리 일단은 우리 이쪽 먼저. 혹시 여기 두 분 다 그게 치마인가요? 혹시 학생인가요? 우리 이제 딱 20살 된 거야? 아유, 그 치마 좀 긴 것 좀 입지. 아이, 놀이기구 타는데 뭘 이렇게 짧은 걸 입었죠. 아유, 이러면 내가 튀겨주기가 너무 힘든데 치마가 너무 짧은데. 자, 우리 문 옆에 우리 시꺼먼 총각도 만나러 왔어요. 혹시 그 옆에 아가씨들이랑 같이 타셨나요? 그럼 혼자 왔어요? 혼자 왔어? 월미도에? 혹시 저 바닷가에 뛰어내릴라? 아니까 그건 아니야. 다행이다. 그러지 마. 그 옆에 이쁜 아가씨들 많잖아. 내가 너한테 다 보내줄게. 야, 오늘 옷 스타일도 어디 저승사자 같아. 저승사자. 어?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그 아가씨들 다 보내주면 되지. 자, 우리 이쪽에 우리 여학생들도 있으니까 우리 이쪽도 이렇게 살짝 만나주고. 여기도 이쁜 아가씨들이 이렇게 많네. 아니, 오늘 이쁜 아가씨들이 이렇게 많은데, 아, 꼭 이렇게 이상한 여학생이 하나씩 꼭 낀단 말이야, 이렇게. 아, 오늘 총각들이 물이 별로 안 좋은데 희한하네. 아, 여기는 커플인 것 같고, 여기 두 분은 커플이신가 봐요. 커플? 아, 우리 남자친구 여자친구 잘 챙겨야 되겠어요. 그죠? 여자친구 지금 화날 뻔했어, 알지? 그래, 잘 챙겨야지. 당신 생각하는 것보다 여자친구가 더 대단한 사람일 수도 있어. 조심해야 돼.
우리 여자친구분 괜찮아요? 많이 놀라셨죠? 갑자기 날아가서. 왜 날아갔는지는 이유는 알아요? 왜 날아갔는지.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. 언니만 지금 바닥에 다리가 안 닿으시거든요. 그래서 날아간 거예요. <laughs> 이 원래 이 바닥에 다리가 닿아야 다리에 딱 중심을 잡고 좀 안다 안다 눌러도 안다 이 사람아. <laughs> 그거 딱 보면 모르겠어? 야, 저 궁뎅이 뒤로 딱 붙이면 저 다리 안 닿는다니까. 이거 봐, 이거 누르지 말라고 좀 누르지 마, 누르지 마. 그러니까 총각이 잘 챙겨줘야지 어쩌겠어, 네 여친인데. 자, 우리 쪽에 우리 커플들도 만나주고. 아, 여기 또 핑크색 언니가 치마가 또 짧으신가 보네. 이게 이름은 또 못 튀기잖아. 그 여기도 치마 또 다 짧. 아, 나 이게 이상하네. 여기서 야, 너 치마 입고 발차기를 하면 그걸 나보러 어떡하라는 거야. 미쳤나봐 진짜. 이게 뭐야? 너 이거 타지 마. 너 위험하다니까 너 되게. 어? 아, 나 진짜 또 옆에 치마랑 또 맞짱 뜨고 있네. 얘 또 내가 미치겠네 진짜. 아니 그 야, 뒷모습은 아닌 것 같아. 야. 야, 그 옆에 탈색머리 미안한데 네 그 푸대기를 얘 주면 안 되니? 아, 너는 되게 얌전하게 타는데 아니 넌 되게 얌전한데 얘는 야 난리도 아니야 얘. 그래. 야, 니 걸 그래 걔 줘. 그래 차라리 니 그 회색 너를 걔래. 그래 야 이제 됐네. 야 아유 세상에. 아니 원피스를 어디 이런 걸 엄마 거 같은 걸 입고 왔어. 이 아니 아가씨가 왜 이런데 도대체. <laughs> 그거 빨리 해. 시간 줄게. 아우 야 그러고 있으니까 에어컨 있는 것 같다. 야 좋다 야. 야 이제 얼마나 편해. 좀 진작 좀 이러고 좀 타지 진작 좀. 어? 이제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도 되잖아. 너 이제 편안하게. 어? 자, 그럼 좀 더 세게 갈까요? 아, 이번에 치마가 진짜 너무 많기는 하다. 야, 어디 튀겨야 될지를 모르겠다. 야, 치마가 너무 많으니. 몰라, 그냥 불 끄고 그냥 다 세게 튀겨버려야지 그냥. 어? 뭐 밑에 있는 아저씨들이 뭐 난리 나거나 말거나 뭐 알아서들 하겠지. 어? 에이 몰라, 그냥 다 튀길 거야. 그냥 알아서 해결해 그냥. 어? 자, 그럼 한번 한번 시작을 해야 되니까. 야, 진짜 그냥 막 튀기니까 진짜 여기 난리 났구나. <laughs> 자, 그럼 우리 이쪽에 우리 검은색 우리 저승사자 총각들. 야, 너 오늘 진짜 자리 너무 잘 잡은 거 아니냐? 야, 너 행복하겠다. 야, 아니 자리를 어떻게 이렇게 잘 잡았지? 어? 거기 우리 청바지에 우리 하얀 티 입으신 거기 여자분인가요 혹시? 예, 거기 우리 여기 총각 여자분이에요? 남자분이에요? 예, 남자분이에요? 아니 뒷모습만 보고 있어서 여자인지 남자인지 확인이 안 돼서. 아, 그 옆에 그럼 커플인 거예요? 그럼 그렇게 세 분이 일행인 거예요, 요렇게? 아, 저희 치마 입으신 저분도 저쪽 일행이에요? 근데 왜 쟤는 저기 가서 친한 척 일로 와요? 아니 오늘 이상한 사람들 되게 많네. 아니 여긴 다 치마야. 여기 이러고 보니까 여긴 다 치마야. 야, 진짜 이 정도면 야 이거 오늘 방송 촬영 못하겠다. 야, 이 정도면 야.
아, 나 이 애엄마 같은 애, 얘 또 신났네. 얘 또 혼자서, 야. 아, 언니, 아, 이 언니 뭔데 또 이 치마가 이렇게 짧어. 이걸 어떡하라는 거야, 이걸 도대체. 아니, 좀 어느 정도 운전을 할 수 있게끔 해줘야지, 운전을. 야, 이러면 튀길 데가 여기밖에 없잖아, 여기. 어? 여기 바지 입고 있는 이 사람들만 이렇게 세게 튀겨야 되잖아, 이러면. 우리 여기 이쁜 언니들 죄송해요. 저 반대쪽 튀기려고 했는데 아무리 봐도 저쪽은 치마 때문에 튀기지를 못하겠어. 그냥 여기나 빨리 튀기고 말아. 아, 얘 또 어디서 나타난 비둘기 한 마리야. 나 미치겠네 진짜 그냥. 어? 야, 좀 잡아줘 우리 비둘기 좀. 야, 좀 비둘기 혼자 신났잖아. 이상하게 스텝 밟잖아. 야.
오빠 믿지?
거기 우리 남학생들이. 야, 이게 어디에 머리를. 야, 너 일로 와봐. 너 혹시 걔가 네 남친이야? 근데 머리를 왜 때렸어? 너랑 친구야? 야, 친구인데 머리를 그렇게 때리면 어떡해. 쟤도 쟤네 집에서 귀한 아들인데. 이게 아주 못됐네. 너 이 비둘기 너 일로 와, 일로 와. 아주 이 끝날 때까지 바닥에서 바닥을 청소시켜버릴까 보다. 올라가지 마. 이게 어디에 머리를 때리고 있어. 이리 와. 너 오늘 잘 걸렸다. 너 오늘 아저씨한테 아주. 야, 우리 비둘기. 야, 그래도 어차피 너 못 버틴 텐데 거기서. <laughs> 그냥 가만히 누워있어. 아저씨가 거기서 청소나 좀 하게. 일로 와, 일로 와. 거기 못 들어가거든? 일로 나와. 어딜 도망가. 도망가기는 청소해야지. 어? 너 애 때릴 거야 안 때릴 거야? 이게 한 번만 더 때리기만 해 아주 그냥. 어? 자, 우리 이쪽에 우리 검정색 우리 두 분도 만나러 왔어요. 아, 진짜 여기 두 분 만나고 싶은데 우리 아디다스는 또 왜 저런데요? 아, 우리 아디다스 미안한데 너 바지가 똥꼬에 낀 것 같은데 그거 어떻게 해결하고 나랑 좀 마주치면 안 될까? 아, 나 진짜. 아, 여기 커플들은 또 이게 뭐야? 아니, 이게 도대체 잡아주는 거야? 이게 싸우는 거야? 이 사람들 뭐하냐? 둘이 씨름하냐? 둘이 씨름해? 야, 이 정도면 여자친구가 무조건 천하장사지. 야, 무조건 천하장사지. 야. 자, 우리 이제 또 슬슬 또 정리해봐야 되니까 우리 여기 치마 언니들은 좀 천천히 할게요. 아, 여기는 진짜 웬만해서 내가 치마를 괴롭히긴 하는데, 야, 진짜 여기는 진짜 심각하긴 하다. 우리 핑크색 언니가 제일 심각해. 지금 핑크색 언니가 제일 심각해 진짜. 그냥. 아유, 진짜 좀 제발. 아니, 치마 이런 것 좀 입고 타지 좀 마요. 좀 제발 부탁 좀 할게. 부탁 좀. 저 옆에 커플 봐봐라. 지금 쟤네 지금 이게 둘이 데이트하는 거냐? 이게 지금 둘이 데이트하는 거야? 넌 어디 거기 낄 자리가 없어서 거기 낄라. 야, 이 미쳤나봐. 니 어딜 끼는 거야? 야, 저리가. 너 옆에 저 언니, 저 챔피언 언니 못 봤어? 너, 야, 너 같은 애 한 5명은 있어야 돼. 저 언니랑 싸우려면. 야. 자, 우리 이쪽에 우리 치마 아가씨들도 다음에 좀 제가 부탁 좀 할게요. 아, 안 되면 좀 바지라도 어떻게 좀 하나 구해와서 입고 타든가 좀 해. 나 미치겠어, 나 진짜 아니야. 어? 아니 얘들도, 아니 도대체, 아니 치마들을 왜 이렇게 짧게 입은 거야? 야, 여름엔 이제 이러면 뭐 입냐 여름엔 도대체. 어?
자, 우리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자, 이렇게 한번 한번 만나드리고 이제 또 슬슬 정리할게요. 자, 우리 커플들은 알아서 데이트들 잘 하시고요. 우리 아디다스 너 왜 갑자기 또 왜 이렇게 뻣뻣해졌어? 어? 왜 그 옆에 비둘기 때문에 너도 이상해진 거야? 아, 그래. 뭐 이왕 이렇게 된 거 뭐 비둘기 한 마리에 까마귀 한 마리 하지 뭐. 뭐 알아서들 해결하겠지. 어? <laughs> 자, 우리 마지막이니까 자, 이렇게 한번 한번 만나드리고 자, 이제 또 정리하도록 할게요. 야, 저기 우리 여기 커플 죄송한데, 야, 니네 진짜 이 정도면 이게 싸움이야. 이게 진짜 싸움. 야, 저 남친 저 목 멱살 잡힌 거 맞아. <laughs> 아우, 어떻게 여자친구를 이렇게 못 잡아주실까요? 어디 올라가요? 어디 미쳤나봐 이 사람들이. 야, 이건 아니지. 아무리 그래도 이 사람들이 진짜 이 변태 같은 것들아. 어? <laughs> 네 남친 압사당하겠어. 압사당하겠어, 야. <laughs> 자, 고생들 많이들 했습니다. 자, 우리 여기 이쁜 아가씨들도 타느라고 수고 대단히들 많이들 하셨고요. 자, 문 열리는 거 확인들 하시고 우리 80벽 반대쪽 차례대로 나가시면 되고요. 자, 남은 시간도 좋은 시간들 함께들 하세요. 여기까지 운행해드릴게요. 반대쪽입니다.